손님 여러분, 우리 비행기는 샌프란시스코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낭만과 교육의 도시 샌프란시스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지금 이곳은 1월 30일 토요일 오전 9시 3분입니다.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좌석 벨트 표시등이 꺼질 때까지 자리에서 기다려 주십시오. 선반을 여실 때는 안에 있는 물건이 떨어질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고 내리실 때에는 잊으신 물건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스카이팀 회원사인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